그러면 남자 숏보드 챔피언은 누가 될지, 아, 기대가 됩니다.
네. 아, 이거는 정말 감이라는 표현을 써야 될 것 같은데 감히 예측을 할 수가 없죠.
네, 네, 네.
예.
아,
예측을 하는 것도 조금 무의미할 수 있어요. 워낙에 지금 쟁쟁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네. 지금 이 선수들은, 아, 정말 오늘, 아, 또 이십오 분입니다. 네, 심장이 아마 쪼그라드는 이십오 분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이 선수들 오늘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어떤 전략을 짜고 나왔을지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조준희, 임수연, 황성우, 이도훈 선수가 드디어 두둥 등장했습니다.
역시나 조준희 선수는 빨간색 래시가드를 놓치질 않네요.
빨간색이 잘 어울려요. 조준희 선수는 이제, 예, 빨간색과 거의 이제 그쵸.
네. 조준희는, 아, 레드 준희. 네. 조준희 선수는 작년 랭킹 일 위입니다. 아, 임수연 선수 작년 랭킹 사 위. 예, 조준희 선수는, 어, 이곳 양양에서 강원도권에서 서핑을 많이 하는 선수고요.
예.
임수연 선수는 부산 송정 출신인데 현재는 제주도 중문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네.
황성우 선수는 동해시에서 서핑을 경기 막 시작됐습니다.
자, 누구를 정말 응원해야 되나 많은 좀 고민도 <laughs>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냥 그 경기 자체를 즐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도훈 선수는 이제 부산 송정. 네, 이 선수들 다 이십 대 선수죠?
네.
황성우 선수도 이십 대인가요? 네.
황성우 선수가 지금 나이가 삼십 대예요.
삼십 대.
딱 서른입니다.
예, 황성우 선수가 지금 여기서 현재 나이가 제일 많네요.
네.
하지만 이제 만으로 치면 다 이십 대죠.
그럼요.
네, 네.
예.
선수들의 이 숏보드 종목 같은 경우는, 남자 숏보드 종목은, 에, 세대 교체가 좀 많이, 어, 이루어졌습니다.
네.
예. 어, 갑자기 밝아졌네요, 화면이.
좀 그렇네요.
<laughs> 어, 포-, 포커스가, 예, 오늘 좋은 화면을 담아주시기 위해서 고생하고 있는, 어, 카메라 감독님 그리고 중계팀 너무 감사드립니다.
깨끗해졌네요. 예. 네.
네.
날씨가 지금 좋아지, 어이구, 두 선수가 좀 겹치는데, 예.
자, 이도훈 선수.
이도훈 선수 갑니다.
자, 아, 이도훈 선수는 백사이드에 강점이 있는 선수입니다.
예.
자, 다시 돌아, 아, 이도훈 선수. 네. 아, 지금 약간 보드가 이 몸쪽으로 다시 돌아와서, 예, 다치진 않을까 혹시 저의 이제 외마디 비명이 나왔는데 그게 물색하게 지금 물찬 제비처럼 다시 물속으로 들어갔네요.
네.
네.
조준희 선수가 지금 같이 이제 라이딩을 시도를 하다가 조준희 선수가, 어, 포기를 했고.
네, 파도면이 좀 거칠었어요.
네.
예, 울퉁불퉁한 그런 bumpy한, 어, 면이 나왔기 때문에 이도훈 선수가 좀 기술을 구사할 때 좀 어려움이, 아, 조준희 선수 지금, 아, 좋습니다.
네.
방금 cutback 다시 카브 턴으로, 어, 파도에 힘 있는 곳 파워 존으로 돌아오고 지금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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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하면서 스피드를 내는 동작. 에, 얼마 전에 끝난 유에스 오픈에서 이런 동작들이 좀 많이 나왔죠.
음, 네.
에, 자, 지금 반대 방향으로 전환이 됐는데, 아, 아쉽습니다. 그 유에스 오픈의 그 헌팅턴 피어 있는 해변에서는 굉장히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이런 파도 방향이 좀 많이 전환이 되는데, 아, 그런 모습을 좀 엿볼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자, 조준희 선수도 첫 번째 라이딩 끝 마쳤고요.
네.
황성우 선수의 모습, 그 앞쪽에는 이제 이도훈 선수.
네, 황성우 선수 paddling을 하는데 뭐 라이딩을 한번 했나요?
음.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위치상으로는 좀 그랬던 것 같긴 한데요.
네, 네. 그쵸? 아, 이도훈 선수 floater!
또 가요, 이도훈. 오!
아, 사라졌습니다. 네, 네.
네. 하얗게 불태웠네요.
네. 아, 오늘 결승전답게 선수들이 초반부터 아주 상대방을, 아, 또는 본인을 엄청 푸시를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요. 예.
네, 네. 아주 저돌적인 경기, 예, 보기 좋습니다.
열정을 불태우네요. 맞습니다.
네.
상대들이 이제 상대이니만큼 확실하게 좀 기선을 제압하고 가겠다, 이제 이런 느낌이죠.
네네네. 지금 황성우 선수 아주 힘차게 라인업으로 다시 paddling을 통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좀 자리를 유지하는 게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음.
왜냐면 이 선수들은 이제 paddling 거의 이제 기계처럼 돌아가거든요. 예, 조준희 선수는 지금 paddling에서 돌아가는 걸 이제 포기를 하고, 아, 타임 매니지먼트, 그런 체력을 관리하는 차원에서 걸어서 다시, 어, 방파제 옆쪽으로, 어, 이동을 해서 라인업을 하게 됩니다.
네.
네.
확실히 좀 결승전답다라는 채팅도 올라오고 있고요.
네.
자, 팽팽한 긴장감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선수들이 라이딩을 계속하고 있고, 리플레이 화면이에요. 조준희 선수.
네, 조준희 선수 아주 굉장히 뒷무릎을 확실히 구부려 주면서, 예, 날카로운 bottom turn, 그리고 날카로운 top turn, 그리고 carve turn을 이용을 해서 파도에 이제 힘 있는 곳 파워 존으로 돌아갔습니다.
와. 예. 음.
아, 임수현 선수가 방금 라이딩을 했네요. 네, 임수현 선수 좋은, 어, bottom turn 동작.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선수들 보면 턴을 마치고 나면 앞쪽 왼쪽 어깨에 굉장히 많은 힘을 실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아, 황성우 선수의 아, 조금 아쉽네요.
floater가 그대로.
네, 네. 이 앞발에 힘을 실어주면, 어, 악셀레레이터에 페달을 올린 것과 같고요.
네.
뒷발에 힘을 실는, 어, 자세가 되면 브레이크에 발을 올린 것 같은 현상이 됩니다.
음.
네. 그래서 한번 또 화면이 나오게 되면 이 부분은 또 자세히 또 한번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스프레이가 북한까지 갔다고 그 정도로 이제 쫙 펼쳐지는 부채살 스프레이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럼요. 카메라가 지금 굉장히 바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선수들이 지금 네 명이나 있고 뭐 시시각각으로 이 선수들은 이제 움직임을 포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네, 오늘 그 이엔지 카메라가 한 네 대가 지금 밖에서 지금 선수들 촬영을 하고 있고요.
네.
그 외에 이제 여러 대의 카메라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그림을 잘 담아주시고 계십니다.
음.
이 카메라 감독님들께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예. 이십 분 정도가 남아있고요. 이제 경기 시작한 지 대략 한 오 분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네. 네. 벌써, 아, 조준희 선수 육 점 삼삼 점을 받았네요. 첫 번째 라이딩.
네.
아, 굉장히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출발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좋은 점수를 받으면 지금 비치 아나운서가 조준희 선수의 점수를 선수에게 불러주고 있는데, 이게 조준희 선수에게 안내를 하는 것도 있지만 나머지 이도훈 선수, 임수현 선수, 황성우 선수도 이 점수를 듣고 아, 아, 준희 형이 지금 점수가 육 점 삼삼이었어.
음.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지금 머릿속에서 많은 생각들이 오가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네.
예. 만만치 않겠구나 오늘 경기, 이제 이런 생각을 아마 선수들이 지금 머릿속에 하고 있을 테고 머리가 지금 복잡해지는 시점이죠.
네, 네. 자, 네, 조준희 선수 육 점 삼삼 점이면 오늘 파도에서 받을 수 있는 좋은 점수를 우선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네.
에, 댓글창에서 나온 것처럼, 어, 그동안 갈고 닦았던 aerial 기술을 오늘 한번 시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아, 아직도 십구 분이나 남았습니다.
한 번 정도는 분명히 나올 것 같거든요, 느낌상.
네, 네,
이게 어떤 시점일지 또 어떤 선수가 또 시도를 하게 될지 끝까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황성우 선수를 제외하고 지금 세 명의 선수가 보이고 있고, 어, 임수현 선수가 지금 위로 올라왔어요.
아, 이도훈 선수의,
이 위입니다.
네, 이도훈 선수의 첫 번째 라이딩은, 아, 이, 어, 일 점 육칠, 그 다음에 라이딩은 일 점을 받았네요. 네,
네. 시간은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십팔 분도 넘게 남아있고 이십오 분입니다.
네,
총 이십오 분이 주어진, 어, 결승전 경기입니다.
네,
남자 숏보드 부분. 음, 실시간으로 지금 선수들에게, 어, 점수에 대해서 이제 안내가 되고 있고,
네.
여러분들이 지금 기어, 기대하고 계시는 그 aerial이 언제쯤 나오게 될지.
네, 저조차도 이제 좀 기대가 되네요.
네.
네,
초반에 이제 라이딩을 뭐 거의 경쟁하듯이 선수들이 앞다투어서 했었는데 지금은 조금 숨고르기를 하고 있고요.
네, 네,
도현지님은 지금, 어, 조퇴하고 누워서 보는 결승전이 제일 좋네요. 그렇죠.
네.
예.
아, 누워서 핸드폰을 보시면 이제 얼굴로 떨어지는 게 한번, 예, 그런, 예, 그런 경우가 생기죠.
그쵸. 이건 누구나 경험해본 경우죠. 맞아요.
예,
예. 특히 이제 밤에 그 잠자기 전에 졸린데 보고 있을 때 툭 떨어지면 잠 깹니다.
네, 네,
다들 경험 한번 하셨을 겁니다.
네,
그쵸. 에어가 뭐 말처럼 그리 쉽나요? 쉽지 않죠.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기대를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쉽지 않은데 이 선수들은, 어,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저희가 지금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결승전이고 하니까요.
예. 네. 또 경기 중에 보여주시는 게 또 이 중요하죠. 예, 그냥 연습할 때 보여주는 것보다 이런 중압감 속에서, 아, 이런 기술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선수로서의, 아, 좋은 선수로서의 역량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예. 그럼요. 네.
예, 그런 부분 한번 좀 확인을 해보고 싶습니다.
완벽한 가요.
조준희 선수 지금 갑니다.
네.
갔습니다.
Take off.
네. 자, 앞발에 힘이 실-, 많이 실려 있죠?
예. 자, 조준희.
자, 턴합니다. 조금 파도가 좀 범피합니다. 자, 조준희 선수 달립니다. 달립니다.
네.
아, 아쉽습니다.
아, 계속 좀 스피드를 더해가는 과정이었었는데.
네, 네, 네.
지금 조준희 선수가 left-hander를 탔는데 레프트를 타면 조금 좀 이렇게 다시 돌아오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네. 현재 일 위는 조준희, 이 위 임수연, 삼 위 이도훈, 사 위 황성우 선수 순으로 아, 순위가 지금 배치가 돼 있습니다. 네.
네. 음, 조준희 선수가 이제 다시, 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조준희 선수 아무래도 이제 다시 나와서 지금 이제 조준희 선수는, 어, 매니지먼트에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네. 조준희 선수의 아주 날카로운 이 레일 턴을 통한, 어, rail to rail 전환을 통한 턴을 첫 번째 라이딩에서 아주 멋있게 보여주면서 약간 교과서적인 턴이었죠.
음. 네.
에, 육 점 삼삼 점이라는 아주 고득점을 득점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에, 두 번째 라이딩으로 아마 백업 점수가 하나 생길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 좀 좋은 점수로 초반 스타트를 시작을 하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이도훈 일단은 보내주는군요. 자, 뒤쪽에서 지금 팔 점 오가 됐어요. 조준희 선수는요.
네.
점수 차이가 조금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십오 분이 아직 남아있고 시간은 충분합니다.
네. 자, 자, 일 위를 제외한 이, 삼, 사 등의 선수들이 아직 고점을 획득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예, 선수들이 능력이 부족하고 역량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아직, 어, 그 기회가 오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이십오 분의 경기 중 지금 십 분 정도밖에 안 지난 상황입니다. 지금 십오 분 정도가 남은 상황이고요.
네.
예, 조준희 선수 아주 여유롭게 라인업으로 다시 패들링을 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조준희 선수가 끝까지 걷지 않고 하는 이유는 지금 바깥으로 나가면, 어, 해변에서 바라보는 방향으로, 아, 해변에서 바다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조류가 흐르는데 이 안쪽에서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조류가 흐릅니다.
네.
예, 그래서 조준희 선수는 그런, 아, 조류의 흐름을 십 분 잘 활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지금, 어, 사 위를 달리고 있는 황성우 선수가 라이딩을 보여주는데, 어, 한번 리플레이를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수연 선수가 방금 지나갔습니다. 오!
오, 자.
비가 좀 잦아졌는지 촬영팀에서, 어, 드론을, 네, 띄웠네요.
드론을 띄웠네요. 예.
어제 드론 하나가, 어, 장렬히, 어, 네, 네.
익사했어요. 비에 맞고.
아, 이 그림은 진짜 쉽게 보기 좀 어려운 장면이죠. 이렇게 위에서.
네. 지금 이제 바람도 그리고 비도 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드론이 아, 움찔움찔 주춤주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laughs> 돌아온 드로니. 드론이라고 하니까 뭔가, 어, 외국 사람 이름 같기도 하고요.
네.
드론갑 등장. 네.
이게 바다에 드론이 떨어지면 뭐 보험 같은 게 있나요?
글쎄요, 진짜.
네.
예.
너무 아까 아무렇지도 않게 드론이 하나 떨어졌어요 라고 이제 말씀을 저희 기술 감독님께서 해주셨는데, 어, 어, 저는 약간 바다에서 촬영을 하면 비질비질 하더라고요.
음. 네. 자주 있는 일인가 봐요. 근데 그게 <laughs> 지금.
그래서 네.
그니까요. 예.
물론 이제 드론 화면이 굉장히 멋있죠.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좀 연출상의 좀 필요 때문에 이런 위험 감수까지 하고, 예, 띄우시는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용왕님께 정말 그 드론 재물을 저희가 바쳤으니까, 예, 좀 멋진 장면을 한번 만들 수 있게끔 좋은 파도 한번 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네. 저희가 이제 일정 자체가 좀 이렇게 좀 급박하게 잡혔는데, 예, 드론을 허가 자체가 좀 늦게 들어갔어요.
네.
근데 근, 이게 좀 빨리 허가를 해주신 근처 근부대 관계자님 감사 네, 말씀드립니다.
그렇죠. 예. 갑니다. 이도훈.
자, 이도훈 선수 멋있는 roundhouse cutback. 아, 좋은 파도입니다.
오!
자, 자,
두 번째.
좋은 턴 마지막 저 좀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계속 가요.
자, 마무리까지. 아, 마무리까지.
와, 이도훈.
네. 야, 이도훈 선수 상당히 많이 성장했네요.
어, 좋았네요. 그렇네요.
네.
이야, 이도훈.
좋은 기회를 포착을 했는데, 야, 이러면은 일 등 경쟁이 좀 흥미로워지겠습니다.
불을 지피는군요.
네.
이도훈 선수가 지금 이 번 라이딩으로요.
자, 자, roundhouse cutback. 아주 거품까지 완벽하게 돌아가서 정석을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bottom turn에 이은 다시 약간 snap turn, 그리고 아, 이제 foam climbing, re-entry 뭐 이런 부분, 그리고 아, 보드를 붕 띄워서 아, 지금 강력하게 이제 파도를 누르면서 스피드를 만들어주고 마지막에 예, 이런 어, 턴 기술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음. 음. 네.
예, 좋은 점수가 기대가 됩니다.
이도훈 선수. 그렇네요. 점수가 굉장히 궁금하네요.
예, 심, 네, 심사위원들 고민이 많, 어, 황성우 선수 좋은 파도 잡았습니다.
현재는 삼 인데. 황성우도 갑니다.
네네, 아, 자, 자, 다시 연결을 해야 됩니다.
예. 황성우.
아, 네네네. 자, 이도훈 선수가 일 위로 올라섰네요.
이야, 구 점 오 점이 됐어요.
네.
이도훈.
네, 이도훈 선수 지금 몇, 몇 점이, 아, 아, 칠 점 팔삼 점을 <laughs> 받았네요.
어마어마한 점수를 받았네요.
네, 상당히 고득점이 나왔습니다.
예.
아, 네.
이러면 또 조준희 선수가 바빠질 수밖에 없죠.
네.
앞서 이제 황성우 선수의 라이딩.
네. 와, 이도훈 미쳤다리라는 <laughs> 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 네, 네.
정말 미쳤네요. 이번 라이딩은 칠 점 팔삼.
네.
하지만 시간이 이도훈 선수는 시간이 이대로 멈춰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뒤에서 쫓아오고 있는 조준희 선수, 임수현 선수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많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네.
예, 눈에 이제 불을 켜고 달려들 거거든요.
네.
어, 그래, 이도훈 네가 이렇게 했어? 내가 보여주겠어. 이제 이런 상황이에요.
네. 이제 경쟁이 본격적으로 촉발이 됐습니다. 예, 임수현 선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고요. 황성우 선수도 여기서 기회를 노리고 있을 겁니다.
예.
네.
좋은 파도를 고르는 것도 기술. 그렇죠.
네.
그것도 조- 중요한 기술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파도를 고르는 것부터 선수는 기술에 들어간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자, 이도훈 선수가 지금 어, 이런 선수들의 마음에 아, 지금 트리거를 당겼습니다.
진짜 그렇네요.
네, 조준희 선수 지금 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지.
예.
지금 비치 아나운서가 지금 점수를 전달을 한 걸로 보이거든요.
네.
네, 조준희 선수의 갑자기 움직임이 빨라졌습니다.
네.
네, 이제부터는 선수들이 이 세 선수들, 특히나 이제 이도훈, 조준희, 김수현 선수는 서로를 너무 잘 알아요. 예, 이 선수들이 뭔가 어, 서로의 약점을 파고들고 서로의 장점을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어, 일들도 발생을 할 것 같습니다.
음. 그럼요.
네,
아, 이도훈 선수도 정말 대단하네요. 지금 형들이랑 이제 경기를 하는데, 뭐 같은 이제 프로 입장에서는 동등하다고 하더라도 뭐 조금 더 위축될 수가 있잖아요.
네,
아무래도 조금 어린 선수 하다 보면요.
네, 네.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예, 본인 플레이, 예.
이도훈 선수는 한 번씩 얘기를 해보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좀 알기가 힘든 스타일이거든요.
네.
굉장히 재밌는 선수인데, 예, 라이딩을 할 때도 뭔가, 아, 저는 좀 약간 좀 깜짝 놀랐습니다.
약간 사 차원의 느낌이 있나요? 예. 네.
왜냐면 제대한 지 한 삼 개월 정도, 삼, 사 개월 정도밖에 안 된 걸로 알고, 예.
패기가 있죠. 예.
그러면 이제 서핑을 좀 잊었을 수도 있을 법한데, 어, 이 퍼포먼스를 보면 굉장히 빨리 예전의 기억을 좀 찾은 걸로 보입니다.
그렇죠. 네. 음.
네.
타고난 그 운동 센스나 이제 운동 신경이 있는 거죠. 이도훈 선수 같은 선수들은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조주, 이도훈 선수 구 점 오 점, 조준희 선수가, 자, 조준희 선수 갑니다.
가요.
조준희 선수, 자, 자, 스피드를 냅니다.
조준희 take off.
자, 조준희 선수 top turn.
조준희.
아, 아, 내심 조준희 선수가 지금 좋은 섹션에서 스피드를 내는 동작을 해서 저는, 아, 조준희 선수의 그 카운터 펀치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 아, 그 영화의 그 기억하십니까?
오. 네. 음.
그 내일엔, 내일의 조라는 만화 있었잖아요.
아, 허리케인조.
거의, 네, 허리케인 조의 카운터 펀치.
예.
그런 게, 네.
이름도 묻지 마라, 고향도 묻지 마라. 그 허리케인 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조준희 선수의 멋있는 top turn. 조금 약간 슬립이 났어요.
너무 아쉬웠어요.
네네네.
예.
네.
조금 아까웠습니다.
네. 조준희 선수의 그, 그동안 갈고 닦은, 어, 그 카운터 펀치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다들 일단 기본적으로 조준희 선수의 저 스피드에 대해서도 굉장히 놀라고 계시고요.
네.
이번에 그 턴이 백 퍼센트 완성이 되지 않았습니다만 역시 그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다들 이제 지금, 아, 조준희 선수의 그, 그걸 기억을 하고 있어요. 예, 말할 때 노래를 섞으면 아재래요.
네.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뮤지컬 같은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예.
네.
아, 역시 그 꿈보다 해몽이 좋다고.
네, 맞습니다.
어, 그 정신승리법이 대단하시네요.
네. 예, 인생은 즐거워야 되는 거고요. 예, 저는 인생을 뮤지컬 같이 살고 싶은, 예, 그 랄라랜드나 이런 데서 보면 얼마나 멋있게 이렇게 탁 춤추면서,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아요. 예. 그 예전에 임상아 씨가 불렀던 뮤지컬이라는 노래에서 그 첫 그 구절이 내 삶을 그냥 내버려두였거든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예.
네, 네,
맞습니다. 아, 이거 아시네요. 역시 그 고성라이프님은 허리케인조 그 주제가를 김종서 씨가 불렀는데 최고였죠.
네. 아, 그쵸, 그쵸. 맞습니다. 네.
예.
자, 황성우 선수.
갑니다, 황선우.
네.
아,
그 예전에 그, 그, 휴그랜트가 나왔던 영화 기억하시죠?
휴그랜트 알죠?
춤을 이제 영국 총리로 나왔던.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춤을 추잖아요. 노래를 부르면서.
음. 네.
저도 때로는 이제 집에서, 예, 음악을 틀어놓고.
아, 그렇습니까?
네, 네, 네.
어우, 너무 오그라드는데요, 갑자기 이거는?
아, 인생은 즐겁게.
아, 예.
예.
조준희.
자, 조준희 선수의 bottom turn, top turn. 아, 좋은 기술 들어갔습니다.
네, 아직도 남아있죠?
임팩트 존까지 아주 들어갔고요. 어우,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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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나, 아, 아, 준희 선수 제가 자, 아, 아쉽네요.
조준희!
아, 그게 나오나 싶었는데.
그렇네요.
네.
예.
지금 이렇게 장전만 해놓고 발사를 못하고 있어요.
음.
예. 조금 아쉽습니다.
여기 살짝, 네.
지금 저는 조준희 선수가 지금 좀 약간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아, 정말 이 조준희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아쉽네요.
네. 하지만 조준희 선수 방금 전 라이딩 아주 좋은 점수가, 예, 기대됩니다.
그렇죠.
네.
네.
다시 이도훈 선수와의 경쟁을 촉발을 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분위기는 이 파전입니다. 이도훈, 조준희인데, 이제 임수현, 황성우 선수도 물론 아직 기회는 충분히 남아있고요.
네, 네. 네, 임수현 선수 원래 이제 한 방이 있는 선수인데 임수현 선수 아직 조금 기대 기회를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점수가 어떻게 또 채점이 될지, 이도훈, 조준희에서 순위가 바뀔지.
네, 네.
자, 황성우 선수의 모습 보이고 있고요.
여러분들 저희가 농담하는 거에 이게 직장에서 몰래 듣고 계시다가 피식 웃으시면은, 예, 직장 상사분들께서 굉장히 <laughs> 오해를 하실 수도 있어요.
그쵸. 예, 맞아요.
네, 부장님께서 어?
예.
너 지금 나 비웃은 거야? 이렇게 하면은, 예, 당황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그쵸, 그쵸. 예. 음. 아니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아, 저 친구가 좀 업무량이 좀 너무 많다 보니까 드디어 갔구나, 이렇게 좀 생각하실 수도 있죠.
아, 네. 네.
예.
가끔씩 이제 좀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제 혼잣말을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맞아요.
예.
예. 혼잣말 많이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아, 저도 한 번씩 약간, 예, 좀 겁날 때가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저는 혼잣말을 안 해가지고요.
제가 지하철에서 혼잣말을 했을 때가 있어요. 해놓고서, 어,
아니, 옆에 사람이 더 무서울 것 같은데, 어, 뭐야, 이 사람 뭐 이럴 것 같은데.
네. 네.
예.
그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외국 사람들은 혼잣말을 잘 안 해요.
어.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혼잣말을 많이 하는, 네.
한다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네네네. 뭐 이럴 때 뭐 아이고 뭐 이런 말들 외국 사람들, 네.
아이고. 아, 이거는 혼잣말이 아니라, 아, 저는 안 합니다.
아, 배고파 란 말 혹시 안 하세요? 아, 그래요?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외국 사람들이 봤을 때 한국 사람들은 혼잣말을 한다.
아, 예.
근데 외국에서는 혼잣말을 하는 사람들은 약간 어, 약간 멘탈에 문제가 있나?
그쵸.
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도훈 선수 take off 했습니다.
예.
이도훈 선수 좋은 파도입니다.
이도훈
어, 이도훈 선수 aerial을 요?
시도 하나요? 아, 마지막에.
아, 마무리까지가 완벽하게 되지 않았습니다.
네.
어, 조준희 선수가 지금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그렇네요.
네, 조준희 선수 십일 점 오 점. 예, 마지막 라이딩 오 점 일칠 점을 받았네요.
음.
이도훈 선수의 방금 라이딩이 조금 아쉽습니다.
리플레이.
하지만 이도훈 선수의 지금 두 번째 점수는 일 점 육칠 점인데 이 일 점 육칠 점은 충분히 개선을 할 수 있는 라이딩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음.
네.
아, 여기서 일단은 조준희 선수가 다시 일 위를 탈환했고, 어, 치열하네요.
네.
조준희, 이도훈.
네, 어제에 이어서 숏보드 남자 종목에서 굉장히 거친 이런 영건들, 예, 이런 stallion들, 예, 이런, 이런 선수들의, 아, 경쟁이 촉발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그렇네요. 예. 예. 네.
네.
우리나라 서핑의 미래가 굉장히 그 밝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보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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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경쟁을 통해서 사실 발전이 있는 거죠. 경쟁 없이 발전은 있을 수가 없죠.
네. 맞습니다. 이런 건전한 스트레스 그리고 건전한 경쟁은 아, 서핑 발전에 굉장히 기량 발전에 에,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럼요. 예.
지금 삼 분가량 남았습니다.
네.
네.
시간이 금방 갔어요.
이도훈 선수의 마지막 점수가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은 상황에 순위는 조준희, 이도훈, 임수현, 황성우 선수 순으로 아, 정렬이 돼 있습니다.
네.
네.
아, 오늘 롱보드 결승은, 아, 롱보드 결승 내일이고요.
네, 롱보드 결승은 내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잠시 후에는 주니어부 또 어, 결승이 있습니다.
네.
이 분 삼십 초 정도가 남아 있어요.
네.
조준희, 이도훈 선수의 치열한 일, 이 위 대결이 이어지고 있고,
네. 이, 임수현 선수가 이제 경기를 뒤집기 위해서는 칠 점 구 점 이상이 필요하고요.
음,
이도훈 선수는 조준희 선수를 따라잡기 위해서는 육 점, 아, 삼 점 육칠 이상의 점수가 필요합니다.
네.
아, 이도훈 선수의 마지막 점수가 올라오지가 않았어요. 예. 한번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또 엄청난 화약고가 폭발을 할지, 예, 지금 두 선수가 나란히 비춰지고 있는데요.
네.
야, 이 매치업. 아, 빨간 삿바의 조준희, 파란 삿바의 이도훈 선수.
<laughs> 예.
아, 황성우 선수. 아, 배럴로 들어가려다 좀 나왔습니다.
그렇네요. 예.
예, 좀 아쉽네요. 네.
삿바. 아, 삿바 싸움 하는 것처럼 굉장히 치열해요.
네, 네.
지금 정말로요.
그쵸, 그쵸. 예. 자, 아, 아, 잠깐, 예, 아, 좋은 라이딩이었습니다.
배럴에서 탈 뻔했는데, 네.
예, 굉장히 힘든 기술입니다. 네, 좋은 기술 보여주신 황성우 선수, 끝까지 화이팅하고 있는 황성우 선수, 그리고 임수현 선수, 그리고 나머지 선수들에게도, 어, 응원의 말씀을 보내드립니다.
예.
조준희 선수가 지금 아마, 어, 네, 임-, 이도훈 선수의 마지막 라이딩 이 점 팔 점입니다.
네. 그대로 조준희가 일 위네요.
예, 조준희 선수가 아직 이제부터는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 조준희 선수가 이도훈 선수를 계속 견제를 하겠죠. 네, 일 분밖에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죠.
이도훈 선수가 어떤 mentality를 가졌는지, 조준희 선수의 압박을 어떻게 이겨낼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두 선수가 일단 나란히 있고 앞쪽에 일단 임수현 선수가 위치는 해 있습니다.
네, 지금 일 분이 남았습니다.
자, 조준희냐 이도훈이냐 일 분 안쪽으로 떨어졌어요.
네.
자, 심장 쫄린다는 지금 의견도 많고요.
자, 자, 버저비터가, 여러분 뭐 혹시 심장에 이렇게 문제가 생기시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예.
바로 이게 결승의 묘미죠.
네, 이번 대회는 우선권 규칙은 아직 우선권을 우선은 내 사 인 히트에선 전달하기가 좀 힘들어요.
음.
저희가 전광판이 필요한데 굉장히 큰 전광판이 필요한 관계로 다음부터는 준비를 해서, 어, 우선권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뒤에 파도가 오네요.
삼십 초 남았거든요.
네, 뒤에 파도가 지금 심장이 저희가 이제 바운스 바운스 하고 있는데, 예, 이십 초, 십구 초.
예.
지금 조준희 선수도 뭔가 파도를 본 것 같고요.
네.
이도훈 선수도 뭔가 파도를 포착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이도훈 선수가
네, 아, 임수현 선수가 갑자기 뒤에서 튀어나옵니다.
그렇네요.
네,
자, 시간 얼마 없어요.
자, 사, 삼, 이, 일.
경기 끝났습니다.
네.
자, 숏보드 남자 파이널. 자, 조준희 선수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네, 남자, 네. 아, 아주 쫄깃쫄깃했던 경기. 예. 남자 숏보드 경기가 끝났고요.
네.
이공이일 오닐 케이에스엘, 케이에스엘 서핑 챔피언십 조준희 선수가, 아, 우승자로 결정이 되면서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네.